안녕! 컬러로 모든 것을 알려주는 예영이예영. 차갑고 깨끗한 컬러가 잘 어울리는 겨울 클리어, 화이티쉬, 브라이트 타입을 위한 향수 추천 영상입니다. 겨울에는 공기가 차갑게 수축해서 모든 색이 명확하고 선명하게 보여요. 서늘할 정도로 차갑고 또렷하죠. 깨끗한 흰 눈 속에서 피어난 크리스마스 열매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퍼스널 컬러에서는 이런 선명한 쿨 컬러가 잘 어울리는 타입을 겨울 클리어, 화이티쉬, 브라이트라고 합니다. 이런 깨끗하고 맑고 차가운 컬러 느낌은 산뜻하고 시원한 향들과 잘 어울려요. 시트러스, 아쿠아, 그린 계열의 깔끔하고 청량한 향들. 그럼 어떤 향수 제품들이 있는지 추천 들어갑니다. 조말론 라임 바질 앤 만다린 코롱. 라임과 만다린 향이 spicy하게 톡 쏘면서 굉장히 시원하고 톡 쏘는 상쾌한 향이에요. 메인 노트인 바질 향에서는 살짝 후추 향 같은 것도 느껴지기 때문에 독특한 느낌도 듭니다. 전반적으로 상쾌한 풀냄새라서 차갑고 선명한 겨울 쿨 타입에게 잘 어울려요. 딥티크 롬브로 단로. 장미향이기 때문에 봄 웜 타입에게도 잘 어울리긴 하지만 달콤한 느낌보다는 시원한 풀냄새가 나는 향이기 때문에 겨울 타입에게 더 추천드려요. 메인 향이 blackcurrant 잎, 베르가못 이런 산뜻한 허브 향이기 때문에 그린 그린한 향이 잘 어울리는 겨울 쿨에게 딱이에요. 러쉬 더티 스프레이. 호불호가 좀 있는 아주 자극적인 향입니다. 톡 쏘고 spicy한 향의 대명사 같은 향수죠. 이런 선명한 느낌이 겨울 타입에게는 아주 잘 어울려요. 지속력도 굉장히 좋고 향도 세기 때문에 옷장에 뿌려놓으면 일 년 동안 그 향이 안 빠질 정도인데 이렇게 자극적일 정도로 시원한 향이 겨울 쿨 타입에게는 모던하고 청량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좋습니다. 이솝 카르스트. 시원한 허브, 시트러스, 아쿠아 향이에요. 물향이 나서 굉장히 깨끗하고 맑은 느낌입니다. 베르가못과 로즈마리, 커민, 세이지 향이 산뜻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겨울 쿨부터 여름 라이트까지 밝은 쿨 컬러가 잘 어울리시는 분들께 모두 추천드리는 향이에요. 아쿠아 디 파르마 시프레소 디 토스카나. 시원한 소나무 솔잎 향이에요. 소나무 숲에서 산들바람이 불어오는 듯한 향? top note에 오렌지도 있어서 약간 단 느낌도 초반에는 있지만 메인 향이 허브이고 베이스가 소나무 솔잎이라서 전반적으로 산뜻한 그린 계열의 향수입니다. 맑고 밝은 쿨 컬러가 잘 어울리는 여름 라이트부터 깨끗한 겨울 클리어까지 추천드려요. spicy할 정도로 톡 쏘는 시원한 향이 잘 어울리는 겨울 쿨 타입을 위한 향수 추천 영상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선의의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